우리 후대들에게 언제나 세상에서 제일 좋은 것만을 안겨주시려 그토록 마음 쓰시는 경애하는 최고리용도자 김정은 동지의 사랑의 자옥은 평양 가방 공장에도 뜨겁게 깃들어 있습니다. 주체 백육, 이천십칠 년 일월 새해의 첫 현지 지도로 새로 건설된 평양 가방 공장을 찾으신 경애하는 최고리용도자 동지께서는 우리가 만든 멋쟁이 가방을 메고 학교로 오가며 웃고 떠들 아이들의 모습이 떠올라 마음이 흥그러워진다고 못내 만족해하시면서 평양 가방 공장은 보배 공장이라고 뜨겁게 말씀하시었습니다.
이 소나무 상표에도 그 자라나는 후대들을 우리 조국의 훌륭한 역군으로 키우시려는 우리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 뜨거운 사랑이 깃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장을 찾아오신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는 우리 아이들에게 그 우리가 만든 가방을 안겨주는 문제는 단순한 경제 실무적인 문제인 것이 아니라 그 조국의 미래를 훌륭히 키우기 위한 매우 중요한 문제라고 하셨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에는 몸소 책가방에 달 가방 상표까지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그 자기 것이 제일이라는 그 자존심을 깊이 간직하고 우리나라 국수 소나무처럼 굳세게 정말 푸르 싱싱하게 자라길 바라시는 경애하는 원수님의 그 숭고한 뜻을 새길 때면 정말 우리가 맡고 있는 임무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더 깊이 자각하게 됩니다.
지금도 우리 가슴속엔 자기 자식들에게 가방을 메어주는 심정으로, 어머니다운 심정으로 가방을 만들 때 대하여 간곡히 가르쳐주시던 경애한 원수님의 말씀이 소중히 간직되어 있습니다. 길을 가다가도 아이들이 메고 다니는 책가방을 무심히 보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들의 마음에 꼭 들게 모양과 색깔, 형태를 다양하게 더 곱게 만들 수 있겠는가. 해마다 가방 생산 계획을 넘쳐 수행하면서도 항상 이런 생각을 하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숭고한 후대의 사랑, 미래사랑에 떠받들려 지금 각 도마다 학생 가방 공장들이 훌륭히 일도서 생산 정상화의 동음을 세차게 울리고 있으며 온 나라 아이들은 절세위인의 숭고한 뜻이 어린 소나무 책가방을 메고 조국의 믿음직한 역군으로 씩씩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백두의 혁명 전통을 영원히 고수하고 전면적으로 구현해 나가려는 당의 숭고한 뜻을 받들고 백두산지구 혁명 전적지 답사 열풍이 고세차게 일어번지고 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리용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단행하신 군마 행군길을 따라 지난해 십이월부터 현재까지 전국적으로 수만 명에 달하는 답사자들이 혁명의 성산 백두산에 올랐습니다. 백두대지의 눈보라를 뚫고 백두산에 오르면서 답사자들은 백두의 혁명정신, 백두의 칼바람 정신을 뼛속 깊이 체득하고 백두에서 개척된 주체혁명협을 끝까지 완성해 나갈 굳은 결의를 가다듬고 있습니다. 조선혁명박물관 일꾼들과 강사들이 대홍단 혁명전적지를 답사했습니다. 그들은 먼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동상에 꽃다발들을 진정하고 삼가 인사를 드렸습니다. 전적지의 여러 곳을 돌아보면서 답사행군 대원들은 위대한 수령님의 조국해방 업적과 항일 선열들이 지녔던 백졸불굴의 투쟁정신을 다시금 깊이 새겨안았습니다.
백두산의 칼바람을 맞받아서 그리고 앞을 가려볼 수 없는 눈보라를 뚫고 강사들과 일꾼들 모두가 백두산정에 올라 백두의 혁명정신, 백두의 칼바람 정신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이 온몸으로 정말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대홍단 혁명 전적지에 와서는 항일의 여성영웅 김정숙 동지께서 그리고 항일혁명 투사들이 발휘한 수령결사옹위 정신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더 잘 알게 되었습니다. 이 조선혁명박물관 강사들과 일꾼들이 이번 백두산 대학을 다니면서 체험한 그 정신, 그 계획으로 정말 온 나라 인민들을 백두의 혁명정신, 백두의 칼바람 정신으로 무장시키는 데서 정말 자기 있는 힘과 지혜를 다 바치겠습니다.
이어 신사동 혁명 전적지에 도착한 답사행군 대원들은 전적지의 여러 곳을 돌아보면서 백두대지에 영원히 꺼지지 않을 혁명의 활화산을 터치올리신 위대한 수령님의 탁월한 영도가 있어 주체의 혁명 전통이 억세게 뿌리내리게 되었음을 가슴 깊이 절감했습니다. 백두산지구 혁명 전적지 답사행군에 참가한 최치공업성 일꾼들이 삼토궁 귀틀집을 찾았습니다. 백두산으로의 첫 답사길을 개척하시어 백두의 혁명 전통이 우리 당과 혁명의 만년초석으로 빛을 뿌리도록 해주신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불멸의 업적을 되새기며 그들은 귀틀집에 소중히 보존되어 있는 사적물들을 깊은 감동 속에 돌아보았습니다. 문화송 일꾼들이 리명수 혁명 사적지를 답사했습니다. 사적지의 여러 곳을 돌아보면서 답사행군 대원들은 백두산지구 혁명전적지, 혁명사적지들을 혁명전통 교양의 위력한 고점으로 전변시켜주신 위대한 장군님의 숭고한 뜻을 다시금 깊이 새겨안았습니다.
이어 답사행군대원들은 백두산 밀영 고향집을 방문했습니다. 소백수골에 들어선 그들은 절세위인들의 영상을 모신 모자이크 벽화에 꽃다발들을 진정하고 삼가 인사를 드렸습니다. 혁명의 성지에서 답사행군 대원들은 항일의 혈전만리를 헤치시며 조국 해방의 역사적 위협을 이룩하시고 조국의 부강 번영과 인민의 행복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치신 위대한 수령님들의 불멸의 업적을 가슴 뜨겁게 되새겼습니다. 이어 답사행군 대원들은 사자봉 밀영을 답사했습니다. 답사를 통해서 그들은 위대한 수령님을 단결의 중심, 령도의 중심으로 높이 받들어 모시고 우리 혁명의 제일 세대가 발휘한 투철한 자주정신, 완강한 투쟁정신을 적극 따라 배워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령도를 충직하게 받들어 갈 굳은 결의를 새겨안았습니다. 당의 사상과 령도를 한마음 한뜻으로 받들자.
내 나라 내 조국을 더욱 부강하게 하기 위해 힘차게 일해나가자. 각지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평양종합병원 건설을 힘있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삼십 일 자강도당위원회와 도안의 여러 단위 일꾼들, 근로자들이 성의껏 마련해서 보낸 키운나무들과 수천 개의 기공구를 비롯한 많은 지원 물자들이 평양종합병원 건설장에 도착했습니다.
착공식에서 하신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 연설은 우리 자강도 인민들의 심장을 막 들끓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림산 부분 노동자들뿐만 아니라 양봉가들, 자강도 온 인민들이 마음을 안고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경의하는 원수님의 인민사랑을 정말 뜨거운 마음으로 받들어서 계속 이 건설장에 달려오겠습니다.
한편 이날 평안북도 일꾼들과 근로자들의 지성이 어린 지원 물자들을 실은 수십 대의 자동차들도 수도의 거리를 달려 건설장에 들어섰습니다. 이들의 성의 있는 지원은 당중앙의 결심을 빛나게 관철하기 위한 투쟁에서 위원을 떨쳐가고 있는 건설자들을 힘있게 고무추동했습니다.
황해남도 안의 일꾼들과 근로자들도 평양종합병원 건설을 성의껏 지원하면서 건설에 필요한 모든 것을 제때에 포장할 열의에 넘쳐 있었습니다.
우리 당의 정면돌파 사상을 심장에 새기고 떨쳐나선 득장지구 탄광연합격서의 일꾼들과 탄부들이 석탄 증산의 불길을 세차게 일으켜 일사분기 계획을 넘쳐 수행했습니다.
올해 일 사분기 기간에 우리 연합기업소에서는 지난해 같은 시기에 비해서 수만 톤의 석탄을 더 생산해서 화력발전소에 보내주었습니다. 비결은 딴 데 있지 않습니다. 굴지를 확고히 앞세워 예비 채탄밭을 충분히 마련한 데 있습니다. 연합기업소에서는 예비 채탄밭이 충분히 마련된 데 맞게 굴개사슬 꼼배를 비롯한 채탄 설비들의 성능을 높이고 탄차를 비롯한 운반 설비들에 대한 수리 정비를 자체 힘으로 진행해서 채탄과 운반 실적을 부쩍 올리도록 하였습니다.
개성시와 라선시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봄철 국토관리 사업에 떨쳐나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개성시에서는 송악산 지구의 유용동물 보호구를 새로 꾸릴 목표를 세우고 노력과 수단을 집중해서 공사를 힘있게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송악산 기슭의 류난선 도로를 새로 형성하기 위해서 로반 및 비탈면 정리, 배수로 공사와 구조물 공사도 힘있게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라선시에서는 두만강 호안공사와 하천 정리사업을 힘있게 내밀면서 시내 도로 주변에 대한 나무 심기와 울타리 도색을 진행해서 거리를 위생문화적으로 꾸려나가고 있습니다. 성천군에서 강하천 정리사업을 잘해나가고 있습니다. 군에서는 자기 지방의 특성에 맞게 강하천 정리 계획을 단계별로 면밀히 세우고 노력과 기계수단들을 집중해서 강바닥 파기와 제방공사를 내밀고 있습니다. 또한 강하천 주변의 굴포와 양수장 건설도 동시에 내밀어 농업 생산에 유리한 조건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평양시 안의 청년동맹 조직들에서 동맹원들에 대한 애국주의 교양을 여러 가지 형식과 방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만경대구역 청년동맹위원회에서는 청년들이 미풍 선구자들을 따라 배워 조국과 인민을 위해 모든 것을 다 바치는 애국의 마음을 간직하도록 하는 데 힘을 넣고 있습니다.
우리 청년동맹위원회에서는 동맹들 속에서 발휘되고 있는 그 자그마한 긍정의 싹, 미풍의 싹도 적극 찾아내서 그 소개하고 일반하게 한 사업들을 적극 내밀고 있습니다. 이 사업에 직가물과 로건물, 편집물들을 이용하고 있는데 청년동맹 일꾼들이 현장에 내려가서 동맹들 속에서 발휘되고 있는 그 소행 자료들을 찾아내서 그걸 그 교양 자료에 반영을 해서 그를 통한 교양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기간 우리 구역에서만도 많은 청년들이 탄광을 비롯한 주요 부문으로 탄원해 갔고, 그리고 그 구역 안의 모든 동맹원들이 다 미풍 선구자들처럼 조국과 인민을 위해 자기의 모든 걸 다 바치자고 떨쳐나섰습니다.
대성구역 청년동맹위원회에서도 청년들에 대한 애국주의 교양을 실천 활동과 밀접히 결부해서 실속 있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역청년동맹위원회에서는 어, 이번 봄철 나무 심기 기간에 시안의 여러 혁명사적지들의 수종이 좋은 나무들을 심을 목표를 세웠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위대한 장군께서 몸소 나무를 심으신 여기 장산혁명사적지에 우리들이 준비한 이십여 그루의 소나무와 과일나무들을 심고 있습니다. 나무를 심는 과정을 통해서 모두가 애국의 마음을 소중히 간직하게 되고, 어, 또 말보다 실천을 앞서 나가는 것이 곧 애국이라는 것을 깊이 새겨안게 됩니다.
우리가 심는 이 나무들이 무성해지면 그것이 곧 조국의 푸른 숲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나무 심기를 하면서 식수사업이 단순히 땅에 나무를 심는 일이 아니라 애국의 마음을 묻고 그 마음을 자려는 과정이라는 것을 다시금 깊이 새겼습니다.
평양 화초연구소 말린꽃 제작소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높아가는 우리 인민들의 문화정서적 요구와 미감에 맞게 장식용 화초 제품의 다종화, 다양화를 실현하기 위한 사업을 잘해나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만도 이들은 우리 인민들이 사랑하는 소나무와 아름다운 화초들로 관상적 효과가 높은 여러 가지 실내 장식용 제품들을 새롭게 제작했습니다.
말린꽃 제품 제작에 이용되는 식물 재료의 가지수를 줄여서 제품을 다양화하고 있습니다. 원래 우리가 이제 장미나 카네이션, 강아지 풀과 같은 재료들을 위주로 해서 제품 제작을 해왔는데 지금은 자연계에서 우리 이제 많은 사람들이 흔히 볼 수 있는 겁이나 옥새풀이나 주단 백일홍과 같은 이런 관상용 가치가 매우 큰 식물 재료들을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젠 그저 한 백여 종이 넘습니다. 제품의 종류도 말린 꽃 꽃병이나 또 말린 꽃 액틀에만 머무르지 않고 실내 장식 효과가 매우 높은 유리 장식 제품들과 말린 소나무 제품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번에 새로 만든 말린 소나무입니다. 어, 기본 설립의 원색을 그대로 살리면서 또 어, 오랫동안 보존할 수 있게 해서 사람들이 실제로 살아있는 소나무를 본 듯한 그런 느낌을 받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소나무 줄기, 또 설방울과 같은 이런 세부도 구체적으로 형상해서 어, 이렇게 형태와 크기가 각이한 여러 가지 말린 소나무 제품을 제작하고 있는데, 이 말린 소나무 제품은 사무실이나 또 복도와 같은 실내 공간을 아주 효과적으로 장식할 수 있습니다.
삼십 일에 종합된 세계적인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 상황 소식입니다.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감염자를 기록하고 있는 미국의 피해 상황을 보면 삼십 일 하루 동안에만도 이만 이천여 명의 감염자가 증가해서 총 십육만 사천여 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이것은 하루 감염자 수에 있어서 지금까지의 최고 기록으로 됩니다.
미국에서 하루 감염자 증가폭을 보면 지난 이십일 일까지는 수천 명이었던 하루 감염자가 이십이 일부터는 일만 명 이상으로 늘어났으며 이십팔 일부터는 이만여 명으로 급증했습니다. 또한 사망자는 전날보다 육백이십여 명이 더 늘어나 삼천백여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더욱더 험악하게 번져지고 있는 국내 피해 상황을 놓고 미국의 한 의료 전문가는 두 달을 놓친 것으로 하여 재난이 다가오고 있다. 이 상황은 우리가 스스로 초래한 것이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유럽에서도 피해가 빠른 속도로 확대되고 있는데 삼십 일 하루 동안에만도 감염자 수가 삼만 명 이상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삼십 일 현재 비루스 감염자 수가 십만 천칠백삼십구 명, 사망자 수는 일만 천오백구십일 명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하루 동안에 사천오십 명의 감염자와 팔백십이 명의 사망자가 발생한 것으로 됩니다. 에스파냐에서는 감염자 수가 팔만 오천백구십오 명, 사망자 수는 칠천삼백사십 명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한편 러시아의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침습 및 전파방지 본부가 발표한 데 의하면 이 나라에서는 삼십 일 현재 전국적인 감염자 수가 천팔백삼십육 명이며 사망자는 아홉 명이라고 합니다. 다음, 이란에서는 삼십 일 현재 전국적인 감염자 수가 사만 천사백구십오 명, 사망자 수는 이천칠백오십칠 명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한편 남조선에서는 삼십일 일 현재 감염자 수가 구천칠백팔십육 명, 사망자 수는 백육십이 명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아프리카 지역에서는 현재 사천칠백육십 명의 감염자와 백사십육 명의 사망자가 등록됐다고 합니다. 한편 보츠와나에서 첫 비루스 감염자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로써 삼십 일 현재 세계적인 감염자 수는 이백 개 나라와 지역에서 칠십팔만 사천삼백팔십여 명, 사망자 수는 삼만 칠천칠백팔십여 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전파를 막기 위한 국제적 노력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총국장은 삼십 일 일간 보도 발표 모임에서 세계적으로 비루스 감염증의 전파로 보건위기가 초래되고 있는 데 대해서 언급하면서 각국이 의료품의 생산을 늘리고 그것이 자유롭게 유통되도록 해서 기초의료품이 피해 지역들에 충분히 공급되도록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러시아에서는 비루스 전파와 관련하여 모스크바시와 모스크바주에서 자택 격리 조치들이 취해졌으며 연방 국경경비국은 삼월 삼십일부터 국경 검문소들을 통한 자동차, 열차 등의 국경 횡단을 제한했다고 합니다. 같은 날 말레이시아 정부는 쿠알라룸푸르 교외의 한 학교에서 집단 감염 사태가 발생한 것과 관련하여 교외에 있는 일곱 개 마을을 완전히 봉쇄했다고 합니다. 한편 인도네시아의 자카르타시에서는 비상사태 기간이 사월 십구일까지 더 연장됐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캄보디아, 리비아, 에스파니아, 카나다를 비롯하여 많은 나라들에서 외국인들에 대한 입국 제한 조치를 실시하고 야간 통행 금지 시간을 늘리는 등 여러 가지 방역 대책을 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실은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전파를 막기 위한 방역 사업이 전 세계가 공동으로 대처해야 할 중대한 사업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